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혼자 못할 것 같아.
애기 나오겠다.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애 낳겠어.
됐어.
진짜 애 낳겠다. 애 낳습니다. 애 낳았어. 감사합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또 관장님이 PT 해주셔서 또 이렇게 운동했어요. 예. 네. 이렇게 PT를 받으면 프로그램을 짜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하고 금요일날 PT 받고 화수목은 제가 개인 운동을 합니다. 네, 오늘 실시간 이렇게 한번 처음 촬영해 봤어요. 이렇게 해서 끄면 되는 건가? 이거 어떻게 끄는 거지? 처음이어서 모르겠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지? 공유, 하이라이트 저장, 마이크 음소거. 안녕하세요, 박종구님. 박종구님 <laughs> 클릭하셨구나. 이런 걸 제가 못 해봐갖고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뭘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하이라이트 저장하면 뭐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저장이 되나?
어떻게 하이라이트요?
네, 하이라이트 저장 뭐 이런 게 있네요.
하이라이트 저장이라는 게 있어요?
네. 공유는 그냥 그치?
아니, 그냥 다 저장하면 되잖아요.
공유는 바로 공유되는 것 같고. 일단은 공유를 눌러볼까? 일단 해보자. 뭐 이상한 거 찍은 거 아니니까. 저도 유튜브 하면서 웃긴 게요. 처음이니까 그냥 뭐 해보는 거예요. 그냥 막.
그래서 걔네가 이제 광고비 준다고 나한테 핀 번호를 입력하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 핀 번호가 내가 뭘 알아야지.
그게 뭐예요, 그게?
걔네가 이제 우편으로 보내준대요.
아, 우편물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핀 번호를 보내준다고 메일이 오면 2주에서 4주 정도 걸린대요.
네. 음,
그래서 우편물을 받으면 거기 안에 번호가 있고 그 번호를 입력하면 이제 주소를 확인한 게 되잖아요. 내가 우편을 받았으니까.
네네네.
그럼 그때서야 이제 그동안 발생한 수익을 주나 봐요.
지금 그럼 몇 명이에요, 구독자?
구독자는 2,400명인데요.
네.
그 구독 시간이 4,000시간인가 5,000시간이.
네, 채워야 되잖아요.
그거가 넘으니까 자동으로 구글에서 저기야, 유튜브에서 메일이 오더라고.
우리도 8월 달부터 열심히 합시다. <laughs> 구글에서 메일도 오고 <laughs> 좀 본다잖아.
아침에 되면 막 이렇게 폭죽 터지면서 막 오더라고요.
네. 어,
오늘 등하고. 그러니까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가 일단은 음악이고, 그죠?
네.
그 다음은 뭐, 이게 아동용이 아니니까 하이라이트 저장을 한번 눌러봐야 되겠다.